안녕하세요. 재미있는 세계 역사 이야기. 오늘은 찬란했던 문화를 가진 그리스가 점점 쇠퇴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스 사람들은 같은 언어도 사용하고 같은 신을 믿었지만 아테네와 스파르타는 정말로 사이가 좋지 않았습니다. 서로 공격하고 휴전하고 싸우고를 반복하는데 그 사이에 아주 무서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강력해진 페르시아 사람들이 그리스로 침입하기 시작하였습니다. 페르시아 왕은 그리스로 사신을 보냈습니다. 우리 제국의 일부가 된다면 공격하지 않겠다는 이야기를 전했는데요. 그리스는 그 요구에 거절하게 됩니다. 결국 페르시아는 그리스를 공격하기 시작했고요. 아테네와 스파르타는 서로 간의 싸움을 멈추고 페르시아로부터 자신들을 지키기 위한 동맹군이 되었습니다. 페르시아와의 전쟁은 무려 육십 년간 계속되었습니다. 이 전투 중 유명한 전투가 바로 마라톤 전투입니다. 마라톤은 에헤게 근처 그리스 바닷가에 있는 작은 마을 이름입니다. 이곳에서 승리한다면 아테네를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것이고 그렇게 되면 아테네에 함락되는 것은 시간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페르시아 군대가 몰려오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스파르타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런데 스파르타 사람들은 마침 그때 종교적인 축제를 벌이고 있어서 그 누구도 스파르타를 떠날 수 없다고 거절하게 됩니다. 아테네는 숫자상으로 불리했지만 그곳에서 쏟아지는 화살을 뚫고 페르시아 군대를 공격하였습니다. 결국 그들은 승리했습니다. 싸움에서 이겼다는 걸 안 아테네 사람들은 아테네로 병사를 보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면서 아테네에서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때 사십이 킬로미터 넘는 골짜기를 달려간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 이름이 페이디피데스입니다. 그는 사십이 킬로미터나 넘는 거리를 달려서 아테네에 도착하고 우리가 이겼습니다 라는 말을 끝으로 숨을 거두게 됩니다. 오늘날에도 마라톤이라는 마을의 이름을 딴 경기를 하고 있는데 멋진 승리의 소식을 안고 마라톤에서 아테네까지 달려온 용감한 아테네 사람을 기념하기 위해 올림픽 경기로 생겨났습니다. 그러나 마라톤 전투가 전쟁의 끝은 아니었습니다. 살라미스라고 하는 큰 바다 전투에서 다시 한번 그리스가 페르시아를 물리치게 되면서 더 이상 페르시아는 그리스 공격을 포기하게 되었습니다. 와, 이렇게 해서 그리스의 도시들은 여전히 자유와 독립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전쟁에서 썼던 에너지를 평화로운 마을에 썼습니다.
건물을 디자인하고 짓는 방법인 건축술로도 유명해졌고 대리석으로 거대한 건물을 지었습니다. 오늘날 유명한 건물 중 하나는 파르테논 신전입니다. 전쟁의 여신 아테나를 섬기기 위해 지은 신전인데 아테네시의 아크로폴리스라고 하는 언덕 위에 파르테논의 흔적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전쟁도 안 하고 평화로웠던 그리스에서는 서로 싸우기가 시작했습니다. 그리스와 아테네는 서로 견제하기 시작했고 우호적인 관계는 깨졌습니다. 그래서 이 전쟁이 벌어졌는데 펠로폰네스 전쟁이라고 불려지고요. 무려 이십오 년 동안 서로 싸웠습니다. 결국 아테네 사람들은 우리 아테네의 긴 성벽으로 싸울 것이다 라는 신념 안에 성벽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스파르타 사람들이 너무 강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성벽 안에서 흑사병이 발병하게 됩니다. 흑사병은 쥐에 살고 있는 벼룩이 옮기는 병인데요. 성벽 안에서는 흑사병으로 죽고 성벽 밖으로 나간다면 스파르타의 군대가 주둔하고 있어서 그들은 어떻게 할 수 없이 공포에 질렸습니다. 그때 알시비아드라는 이 사람이 나를 따라서 아테네를 승리로 이끌자, 스파르타를 물리치자 해서 사람들이 이끌어서 스파르타 주둔자를 공격하는데 아테네 젊은이들은 병이 나서 약해질 대로 약해져 있었기 때문에 스파르타가 당연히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생존자들은 뿔뿔이 흩어져서 아테네로 돌아갔고 자연스럽게 알시비아드에게 원망의 화살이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알시비아드는 정말 비겁한 사람이었어요. 바로 스파르타 장군에게 가서 도시로 들어갈 수 있는 비밀 통로를 알려주게 되고 아테네 사람들을 점령하게 됩니다. 결국 배반자 알시비아드는 스파르타 사람들과 함께 아테네 성벽으로 들어가서 스파르타가 승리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기나긴 펠로폰네스 전쟁을 하는 동안 많은 아테네 젊은이들과 스파르타 병사들은 죽었습니다. 그들의 그 강했던 모든 힘을 서로 싸우는데 써버리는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들은 이제 자신의 방어할 힘조차 남지 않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새로운 침입자가 나타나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그 강했던 그리스가 점점 쇠퇴하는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다음번에는 어떤 침입자가 그리스에 나타나게 됐는지 이야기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